헤드라인입니다. 지난달 시월 십칠일 김석준 교육감은 서른 명의 교사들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내 최대 환경체험전으로 꼽히는 환경아 놀자 행사가 지난달 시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 동안 해운대 에이펙 나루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지난 삼월 발대식을 가진 희망전달 봉사단이 최근 본격적인 벽화 그리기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혜화여고에서 수험생들의 부담감을 덜어주고 격려하기 위해 수능 고득점 기원 점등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교육뉴스입니다. 학생들의 꿈을 키우는 신나는 교육, 감성을 가꾸는 건강한 교육, 함께 만드는 행복한 부산 교육 현장. 그럼 제사백사십일 회 부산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교육 수요자 및 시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정책을 실행하겠다는 김석준 교육감. 그의 소통과 공감 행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취임 초기에는 학부모와 대화하는 자리를 마련하는가 하면 최근에는 교사들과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지난달 시월 십칠일 김석준 교육감은 서른 명의 교사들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날 김석준 교육감은 교사들과 함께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부산교육을 위한 아름다운 동행을 주제로 그동안의 부산교육의 성과와 앞으로의 정책 방향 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참석한 교사들은 평소 갖고 있던 부산교육 정책 전반에 대한 의견과 현장의 어려움과 현장 문제 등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놨습니다. 시교육청은 이날 나눈 의견 등을 바탕으로 현장 친화적 교육 정책을 수립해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환경오염 중에서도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은 해마다 더해가고 있는데요. 미래 사회를 주도할 청소년들에게 녹색 성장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게 하고 오감을 이용해 친환경 현장 체험활동의 기회를 제공하는 환경체험전이 열렸습니다. 지난달 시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 동안 해운대 에이펙 나루공원에서 제팔 회 환경아 놀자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환경 관련 기관과 단체 서른네 곳이 참여한 가운데 개막식을 시작으로 어린이 글짓기와 그림 그리기 대회, 환경 퀴즈왕 선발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또 녹색에너지와 재활용 생활, 그리고 자연생태 건강한 생활 등 네 개 주제로 쉰 개 환경체험 부스가 마련돼 이곳을 찾은 학생들에게 환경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줬습니다.
이 밖에도 환경에너지 관련 연구학교인 해원초등학교와 수완초등학교, 하남중학교 학생들은 환경을 살리는 유용 미생물 발효제 만들기, 친환경 목걸이 무당벌레 만들기 등 체험 프로그램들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환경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실천을 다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알게 모르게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이들이 많은데요. 어른들도 쉽게 나서지 못하는 벽화 그리기 봉사에 나선 학생들이 있습니다. 낙후된 지역의 꿈과 희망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뭉친 희망전달 봉사단을 만나봤습니다. 봉래초와 광일초 초등학생 열여덟 명과 중학생 두 명으로 구성된 희망전달 봉사단. 중구에 위치한 마을 가운데 낙후된 지역을 찾아가 벽화를 그리기 위해 뭉쳤는데요. 이들은 지난 삼월 희망전달 봉사단 발대식을 시작으로 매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마을 탐방과 마을 조사 등 벽화를 그리기 위한 사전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벽화 그리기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이번 희망전달 봉사단은 학생들이 살아가는 지역을 아름답게 꾸며 흥미롭고 뜻깊은 봉사활동을 경험하고 자원봉사에 대한 인식 개선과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실시될 벽화 자원봉사활동에 학생들의 손길을 거쳐 깨끗하고 재미있는 그림으로 가득한 거리가 조성되면 학생들의 심미성을 기르고 인성교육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산교육 브리핑입니다. 한 주간의 다양한 교육 소식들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오는 십일월 십삼일 예순다섯 교에서 치러지며 이날 삼만 팔천팔백삼십육 명이 시험을 치를 예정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은 이날 출근 시간을 오전 열 시로 조정해 줄 것과 수험생 등교 시간에 나홀로 자가용 운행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천칠 년 지역개발계획으로 일시 휴교했다가 이천십 년에 재개교한 신진초등학교가 재개교 사 년 만에 아름다운 학교상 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재개교 이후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알찬 교육과정을 운영한 결과 이 같은 교육적 성과를 거뒀습니다. 신덕중학교는 최근 독도의 날을 맞아 학교 내 독도 역사관에서 독도 탐방 사진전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독도 지킴이 학교로 지정받은 신덕중학교는 독도사랑 동아리 활동과 독도 역사관 운영, 독도사랑 플래시몹, 학부모와 함께하는 독도사랑 홍보 봉사활동 등 나라사랑과 독도사랑 교육을 학교 특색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현장을 찾아섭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이 수험생들의 심리적 부담감이 가장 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컨디션 조절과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최근 혜화여고에서 수험생들의 부담감을 덜어주고 격려를 하기 위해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교육 현장을 찾아서의 양정희 리포터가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제 뒤에 여학생들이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 비슷한 동작을 반복하는 게 이렇게 보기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무슨 날인 것 같죠? 이 많은 학생들이 수험생들을 위해 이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보고 있는 저도 기분이 좋은데 고삼 학생들은 정말 뿌듯할 것 같죠? 그런데 이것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혜화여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준비한 프로그램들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매년 이맘때면 펼쳐지는 혜화여고의 수능 점등 행사, 이 수능 격려 모든북을 시작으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좀 전에 보신 학생 치어리더 군무와 댄스 공연 같은 플래시몹은 다른 학교에서 볼 수 없는 특징적인 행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학년 후배들이 촛불을 들고 펼친 합창 공연은 선배들을 응원하는 마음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동생들이 준비한 프로그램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수능이 며칠 안 남아서 싱숭생숭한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후배님들 보니까 힘이 불끈 나고 좋습니다.
이 밖에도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이곳에 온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이 있죠. 바로 수능 점등. 학생들이 수능 대박의 기원을 담아 만든 수능 점등을 곳곳에 전시해서 모든 수험생들에게 가능성을 심어줬습니다. 이처럼 수능 점등 행사는 고삼 수험생들이 그동안 지친 심신을 풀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선생님, 이 수능 점등 행사가 매년 진행되는 것 같은데 학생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학생들의 반응은 매번 좋고요. 이런 점등식으로 인해서 혜화여자고등학교가 사립 명문 여자고등학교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모든 프로그램들은 선생님과 일, 이 학년 학생들이 수험생들을 위해 학기 중에 틈틈이 준비한 것인데요. 수능 점등 행사가 수험생들뿐만이 아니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학교 생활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준비하는 동안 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단합과 화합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그게 점심시간마다 일, 이 학년이 다 같이 강당에서 모여서 춤 연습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점심시간마다 모이는 게 좀 번거롭고 힘들기도 했는데 선배님들 수능 열심히 치시고 잘 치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합심해서 해서 정말 재밌었어요.
다 같이 선배님들 위해서 준비한 거라서 잘 연습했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 생각하면서 재밌게 했어요.
부산의 고삼 언니 수능 화이팅!
언니들 수능 대박 나시고요. 모든 고삼 언니들 화이팅!
부산의 고삼 언니들 수능 대박 화이팅!
이천십오 학년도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몇 년간 공부해온 성과가 단 하루 만에 치르는 시험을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학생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부담감도 만만치 않을 텐데요. 수험생들은 심리적인 불안감이나 압박감을 덜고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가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교육 현장을 찾아서의 양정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알림마당입니다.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부산 잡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부산 학부모 지원센터에서는 바이올리니스트 조윤범 씨와 함께하는 찾아가는 학부모 교실을 운영합니다. 구포도서관에서 성격 유형별 자기주도 학습법이라는 주제로 학부모 연수를 실시합니다. 네, 이상으로 부산 교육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부산 교육가족과 시민이 참여하고 공감하는 뉴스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